비글즈 대 무엔터 본격적인 게임에 앞서서 몸풀기 게임이 있습니다. 몸풀기 게임이 총 두 종류인데요. 첫 번째 몸풀기 게임은 여러분들 다 아시죠? 쿵쿵따 게임인데요. 쿵쿵따 게임이 네, 쿵쿵따 게임이 이제 지역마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먼저 규칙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마매님.
네, 쿵쿵따 게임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양팀 4명씩 나와서 총 8명이 쿵쿵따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대결 순서는 지그재그 방식으로 양팀 BJ들이 번갈아 가면서 단어 한 개씩을 주고받으면 되겠고요. 세 글자로만 계속해서 낱말을 이어가셔야 한다는 겁니다.
네, 자, 쿵쿵따 게임은 이제 한 팀당 4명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아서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분씩 뽑아서 앞으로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자, 두 분씩 두 분씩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가요. 철구, 봉준, 슈기, 양팡, 그리고 다시 철구, 봉준, 슈기, 양팡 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풀기 게임이지만 지게 되면 이따가 작은 벌칙이 있습니다. 이번엔 뿅망치를 드리지 않겠고요. 자꾸 부서져서 이마 때리기, 딱밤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쿵쿵따 게임 첫 번째 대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쿵쿵따 다들 아시죠?
아, 알죠, 알죠, 알죠.
쿵쿵따리 쿵쿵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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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쿵쿵. 선풍기 쿵쿵따. 기찻길 쿵쿵따.
길동무 쿵쿵따. 무다리 쿵쿵따.
이름표 쿵쿵따. 표인봉 쿵쿵따.
봉우리 쿵쿵따. 리어카 쿵쿵따.
카세타 쿵쿵따. 터미널 쿵쿵따.
잠시만요. 카세타 아닙니다.
뭔 소리? 카세타 맞아요. 카세타.
아니고요.
맞아, 맞아, 하나, 하나, 맞아.
자, 정리하겠습니다. 쿵쿵따에서는 외래 아까 영어 쓰지 말라고 했지만 게임 몸풀기 게임이니까 인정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카센터 맞다고 또 옆에 작가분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카센터 쿵쿵따부터 다시 할까요? 카센터 쿵쿵따부터 가겠습니다. 시작!
카센터 쿵쿵따! 터미널 쿵쿵따!
널뛰기 쿵쿵따. 귀뚜라미.
아이고! 자, 첫 번째 쿵쿵따는 철구팀 승리! 그러면 순서가 창현, 흥민, 용르, 기뉴다. 다시 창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들끼리 좀 칙칙하지만 천천히 속도를 조금씩 높여가면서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빠르게 하시면 힘드니까요. 자, 쿵쿵따 두 번째 판 시작하겠습니다.
1, 2, 3, 4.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쿵쿵. 아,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쿵쿵. 아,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쿵쿵. 스미스.
스위스입니까?
자, 너무 지금 의욕이 앞서셨는데 잠시만요.
발음이 너무 안
아, 알겠습니다. 자, 제가 진행해 드릴게요. 스미스 쿵쿵따.
스위스라고 했어요.
들어보세요.
스위스.
스위스 쿵쿵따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지 스위스 하시면 안 됩니다.
발음 좀
다시 할게요. 바꾸실 수 없고 스위스 그대로 갈 겁니다. 자, 스위스 쿵쿵따부터 갈게요. 시작.
쿵쿵따리 쿵쿵따. 아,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스위스 쿵쿵따.
스피드 쿵쿵따. 드라마 쿵쿵따.
마돈나 쿵쿵따. 돈 내놔 쿵쿵따.
예? 마돈나 나왔는데 지금 아 여기 자 이렇게 되면 비글즈 팀이 또 졌습니다. 이번에 몸풀기 게임인데 양 팀이 1대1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쿵쿵따 게임 한 번만 더 할게요. 괜찮죠? 자, 마지막으로 두 분이 다시 한번 조합을 맞춰서 나와주세요. 마지막 판 가겠습니다.
철구 용내 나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야, 대장판.
자, 골라주세요, 무엔터.
1대1로 하죠. 그냥 수장이 끝내는 걸로 1대1로.
아, 1대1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자, 철구 봉준 1대1 가겠습니다. 1대1.
파이팅!
봉준
아이고.
한번 하고 가자.
아, 좀 떨어지세요. 아이고, 무식해가지고.
철구 씨.
예.
우리는 한번 해주세요.
우리는! 아, 좋습니다.
자, 이쪽은 뭐 없습니까?
아, 저희 여기는 어차피 무늬만 하나지.
아이고, 좋습니다.
1년 뒤면 갑니다.
아, 자꾸 간다고 표현하지 마시고.
아니, 가는 거 간다고 하지고 어떡합니까?
아, 여기서 지금 공식 방송인데
자, 알겠습니다. 신경전이 팽팽합니다. 아직 본 게임 시작 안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몸풀기니까 좀 편안하게 해주시고요. 자, 그럼 마지막 몸풀기 게임 쿵쿵따 가겠습니다. 누구부터 할 건가요?
아, 형부터 하시죠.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형님부터, 자, 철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 쿵쿵 마징가 쿵쿵따.
가오리 쿵쿵따.
이름표 쿵쿵따.
표인봉 쿵쿵따.
봉우리 쿵쿵따.
리어카 쿵쿵따.
카세타 쿵쿵따.
터미널 쿵쿵따.
널뛰기 쿵쿵따.
기러기 쿵쿵따.
기차길 쿵쿵따.
길동무 쿵쿵따.
무다리 쿵쿵따.
이상해 쿵쿵따.
진력 쿵쿵따. 어우.
야, 철구 대승! 해질력으로 끝내버립니다. 자, 몸풀기 게임이지만 어찌됐든 철구팀이 이겼습니다.
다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엔터 팀이 졌기 때문에 대표로 봉준이 이제 이마를 한 대 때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잠시만요. 아니 왜 저희 수장만 다 벌칙을 받나요?
딱밤이죠, 딱밤. 딱밤.
네가 졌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본인이 졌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렇게 제가 이거 안경을 벗고.
아, 살살 때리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할 테니까 이렇게 딱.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이마를 이렇게 딱.
아, 하겠습니다. 눈 감고 계세요.
네.
어우.
아니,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는 왜 진짜 때려요?
자, 일단 이제 들어가 주시죠.
아, 예.
들어가 주시죠. 들어가 주세요. 예.